구독과 좋아요 감사! 뭐? 문재인이 북송을 시킨다면 뭐 하면 어떻게 할 거야? 봄향아? 그것도 지금 존댓말이 아니라 지금 반말을? 문재인이 아무리 대통령이라지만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. 여기가 무슨 북한도 아니고. 물론 북한이면은 김정은이라면은 마음대로 나를 북송시킬 수 있겠지. 그래, 그 나라는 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게 왕이야. 근데 여기는 왕이 누군데? 여기는 국민이잖아. 대통령이 절대 마음대로 못 하잖아. 근데 대통령이 어떻게 나를 마음대로 어, 북송시키냐? 야, 그거 북송을 시킨다는 거는 죽으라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이 자식아. 그리고 지금 어, 그 뭐냐, 문재인 대통령님이 얼마나 내가 마음에 드는데. 여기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대통령이거든? 마음대로 그렇게 못 하시거든? 근데 있잖아, 만약에라도 그런 경우가 생긴다면, 아, 진짜 이거 진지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긴 한데, 그래도 있잖아, 사람 이름 모르니까 한 만약이라도 그런 일이 생긴다면 나는 좀 어, 일단은 두려움에 <laughs> 두려움에서 헤어나오지는 못할 것 같고, 그래서 살 길을 찾을 것 같아. 다른 방향으로 살 길을 찾을 것 같아요. 외국으로 간다거나 좀 저 미국으로 간다거나. 아이고, 다 막아놨겠지? 어쨌든 나는 북한 가는 한이 있으면은 난 그냥 죽어버릴 거야. 내가 안 겪어본 것도 아니고 내가 탈북했다는 이유로 감옥 생활 두 번이나 했는데 다시 가면 안 되지. 그냥 죽잖아. 그냥 차라리 그냥 혀 깨물고 죽을게. 어, 이제 다른 나라도 못 가게 다 막았다면은 죽었다 깨어나 다시 안 돌아갈 거야. 근데 그런 일이 없겠지, 여러분들. 만약에라도 그런 일이 없지 않을까요? 그쵸, 여러분들? 어, 그, 이거 대통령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. 법정 그분 아까부터 계속 봄향이한테 반말하시, 어, 괜찮아요. 처음에 걔가 반말해가 재수가 없긴 했었는데 질문도 뭐 이상한 거 하기도 하고. 그치만 저도 어쨌든 똑같이 대응을 할 때 반말을 했기 때문에 쌤쌤이. 야, 진짜 그런 일이 생기면 그냥 죽으라는 거야. 그건 진짜 미친 거야. 그건 말도 안 돼. 우리가 중국에서 넘어온 이유가 그건데, 중국에서는 북한으로 북송시키니까 넘어 일로 오는 건데. 와, 근데 중국은 왜, 왜 북한 사람들을 북송을 시키는 거야? 그렇게 목숨을 걸고 넘어왔는데, 살려고 넘어왔는데, 와가지고 일만 하면은 되는데, 왜 그걸 다시 북송시켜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막, 어, 거의 반 정도 죽여, 죽어가게 만드는 거지? 중국에서는 왜 그럴까? 아, 진짜 이해가 안 돼요. 중국에서도 지금 분명하게 거기서 살고 있는 북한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을 텐데. 엄청 심장을 막 쪼르게 살아야 되잖아요. 당장 내일 막 잡혀갈 수도 있고 신고 당할 수도 있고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게 그게 사람 사는 것 같지가 않지. 응, 맞아요. 중국은 위험해. 나 중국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있어요. 아무리 내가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어, 만약에라도 있잖아요. 이게 좀 잠박하고 숨어 있다가 내 얼굴을 알아봐가지고 잡아갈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리고 중국에서도 내가 잡힌 적도 있으니까, 물론 내 때문에 잡힌 건 아니고 친구 때문에 잡힌 건데. 봄향님 두, 주민 뒷자리가 이오로 시작하세요? 왜요? 하트님 북한 사람이세요? 옛날에 그 하나원에서 온 사람들이 여러분들 민증 번호가 비슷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주소가 우리가 태어난 곳이 하나원 쪽으로 되어 있어요. 거기서 졸업을 하고 나오면서 민증이 생긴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주소를 다 바꿔야 된다 그러더라고. 민증도. 어, 그걸로 뭐 중국에 가면 알아봐가지고 잡아들인다는 말도 있고. 그래서 소름 돋았었어. 깜짝 놀랐었어요. 나 바꿔야 돼요. 나 이 들어가는 거 맞아요. 그래서 바꿔야 됩니다.